화제의 차량 이이백 출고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이이백 차량을 출고받으시는 고객분도 그날 저녁에 계약금을 안 넣으셨으면은 몇 시간만 지났어도 지금 출고를 못 받고 대기를 해야 되는 순번이었습니다. 다행히 늦게라도 저녁에 보내주셔서 바로 첫날은 못 받고 그 다음에 순번 정렬을 할 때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쁘죠? 작업도 다 되어 있는데 이십육 년식은 이렇게 발광 라지에이터 그릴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차량이 주말 사이에 몇백 대가 계약이 돼가지고 한두 시간 계약금을 넣, 늦게 넣으신 분들은 아직도 기다리시거나 그때 그 좋은 혜택을 못 받아서 아쉬워하세요. 그게 이제 가장 문제점인데, 저희가 계약금을 넣는다는 거는 계약을 하는 의미도 있지만 사실은 다 위약 없이 환불이 되기 때문에 계약을 한다기보다 신청을 하는 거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재고가 있다 그러면은 신청을 빨리 하는 게 나중에 좋은 선택권을 가져가기가 좋은 방법입니다. 전시장에서 상담을 받고 마음에 드는 차량을 상담을 받았다, 재고도 현재 있다 그러면은 대기를 빨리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 조합이고요. 옵션으로는 천장이 블랙으로 바뀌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모두 작업이 끝났고 외부 코팅 작업, 썬팅 작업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고객분이 기분 좋게 차를 받으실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할 거고요. 저한테 재고문이나 차량 상담을 하시고 어, 제가 이 차량은 대기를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기를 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팀장님 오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늘도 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오시면 이제 전체 설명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어, 미리미리 예약하고 출고 일정도 예약해서 원하시는 재고와 출고 일정 잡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출고 차량도 사연이 있습니다. 토요일 오전 일찍 계약한 E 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차량인데요. 상담을 시작할 때 마흔세 대의 차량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오전 일찍 계약해서 월요일에 배정을 받을 수, 받을 수 있었지만 조금 늦게 계약하신 분들은 이 차량 역시 재고가 다 솔드 아웃이 돼가지고 대기 계약으로 바뀌셨더라고요. 이십육 년식 E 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 차량은 특이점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베이지 시트 옵션, 그리고 슈퍼스크린 옵션, 이렇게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핸들까지, 그리고 바닥, 천장까지 이렇게 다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슈퍼스크린 옵션이 마음에 드셔가지고 이 차량을 선택을 하셨어요. 이처럼 특이 색상이나 아니면 특이 옵션이 들어가 있는, 어, 핫카 이런 것들은 굉장히 빨리 소진이 됩니다. 그래서 상담 시간이 어려워서 주말에 방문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은 재고 상황을 보고 미리 차량을 홀드하거나 대기 계약을 해놓고 주말 상담을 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겁니다. 지금 옆에 출고 준비되어 있는 에이엠지 라인 차량, 이 차량도 전부 판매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전시장에 가서 상담을 하셨을 때 마음에 드는 재고가 현재 있고 그리고 가격이 어느 정도 마음에 드신다면 주저없이 대기 신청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재고 특성이나 시기적으로 빠른 대기 선점이 필요하다 그러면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